경기호황
쇼! 저랑 김묘성 씨랑 굉장히 또 친분이 있는 분이 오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제가 아주 애끼는 분을 모셨습니다.
예.
네.
임요환 와, 임요환?
<laughs>
김익근 씨 나오셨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김익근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씨.
홈쇼핑에서는 30억 팔지만 팟캐스트계에서는 MC 장원에게 15만 원 받으면서 일하고 있는 M장 기획의 부속품 M장의 풍산개 김익근입니다.
야, 너 지난주부터 20으로 올려줬잖아. 아, 네.
반갑습니다.
게임 캐스도 좀 하지 않나요?
네, 게임 중계도 한 2년 6개월 정도 했고요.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와,
본격적으로 뭐 전업으로는 그렇게 했었고 지금 또 홈쇼핑 일을 하면서 또 게임 캐스터 일도 동시에 하고 있습니다.
어우, 해방 미인이네.
직업 엄청 많네, 이 사람.
네.
그래요.
어쨌든 저 게임 캐스터로 오늘 또 김익근 씨를 모셨으니까 게임 관련 퀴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네.
자, 첫 번째 퀴즈입니다. 이 단어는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에서 유래가 됐습니다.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유저들이 기라는 모든 글자를 박으로 바꿔 부르면서 이 단어가 유래됐습니다.
누구요? 어?
새롭고 처음 보는 걸 표현할 때 쓰는 이 말은 무엇일까요?
알겠다.
뭡니까?
신박하다는 그건가?
정답입니다.
와, 이게 근데 이게 표준말 아니었어? 신박하다는 게?
기를 다 박으로 바꿔서 불렀어요?
네.
예.
그럼 우리는 경박호황쇼네요.
게임에도 트렌드가 쭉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좀 변천사에 대해서 이야기해 줄 게 있을까요?
일단 제가 초등학교 시절 PC방이 없던 시절은 오락실이 대세였죠. 이제 제가 한 중학생이 된 한 1990년대 후반 즈음부터 PC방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네. 아,
그렇죠. 그때부터 게이머들은 스타크래프트 대통합, 스타크래프트를 엄청나게 국민 게임처럼 많이
대통합.
맞아요.
했고요.
맞아요.
그러던 와중에 이제 레인보우 식스라는 이제 총 쏘는 FPS 게임도
아, 네.
그렇죠.
하고, 예.
알아요, 다?
알죠? 레인보우식스.
거기 이제 MMORPG라는 장르에서는 이제 리니지.
아.
그러다가 요즘에는 이제 롤이라는 게임, 리그 오브 레전드라는 또 우리 아이들이 많이 하는 게임이 있고요. 그리고 또 배틀그라운드라는 게임이 있습니다.
배그라 그러지.
배그, 배그.
네, 배그.
배그.
국내외에서 e스포츠의 인기가 나날이 이제 정말 높아지고 있는데요.
그러니까요.
맞습니다.
그래서 경기도와 성남시 한국 e스포츠협회가 성남시에 들어서는 e스포츠 전용 경기장 사업의 원활한 추진 그리고 e스포츠 산업 육성을 위해서 손을 맞잡았다고 하네요.
이야.
어.
지난해 7월에 시군 공모를 통해 선정된 성남시와 함께 경기도가 분당구 삼평동에 지하 1층, 지상 3층 규모의 주경기장, 보조경기장, 선수단실, 방송시설 등을 갖춘 e스포츠 전용 경기장을 조성 중에 있습니다.
네.
자, e스포츠 전용 경기장이 준공이 되면 미디어 월을 통해서 경기나 공연을 볼 수 있는 개방 공간으로 1,500석 규모로 확대하고 또 인근의 게임 업체들과 탄천을 잇는 복합 문화 공간을 형성할 계획입니다.
이 e스포츠 업계에서는 굉장히 희소식이겠네요.
그리고 저는 이게 의미가 있는 게 어떤 게임을 운영하는 기업이나 아니면 게임을 운영하는 게임사에서 차리는 e스포츠 경기장이 아니라 지자체에서 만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네.
네.
이게 그래서 저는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혹시 김일중 씨 그거 알아요? e스포츠 선수 중에 유일하게 그 부상자 있는 거?
어?
손가락 부상 골절이야?
<laughs>
손가락 골절이야?
난 기억한다.
아니?
그 정확히 고병재 선수라는 스타크래프트 2 게이머입니다.
예.
네.
이걸 왜 이게 왜 다칠 일이 뭐 있노?
경기 중 부상당했습니다.
경기 중에 이제 게임을 하고 있는데 손을 풀고 있는데 갑자기 머리 위쪽에 있는 모니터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부딪히죠.
네.
그게 경기 중 머리 부상입니다.
아, 선수의 위험한 스포츠네.
네. 근데 이게 되게 웃긴 게
어?
예.
폭력적이야.
어.
캐스터분도 스포츠 중계를 하다 오신 분이시니까
어.
예.
그때 어떤 언어 습관이 남아있는 거예요.
예.
아, 이 선수 큰 부상이 아니길 빕니다.
<laughs> 그렇지. 축구나 이런 거 보면은 큰 부상 아니길 들것 들어왔네, 들것.
팀닥터 있으니까 팀닥터.
팀닥터 본인 손이 약손이더라고요. 이렇게 만지더라고요.
<laughs> 본인 손이야, 손이야.
그리고 수초 후에 다시 경기에 임하는.
아, 다행입니다.
네, 그 짤이 유명합니다.
다행이에요. 아, 다행이네요.
아유, 재밌네요.
아, 유명한.
본인
이 네 사람에게 어울리는
어.
게임.
게임을 했으면 하는 게임을 좀
어.
아, 좋습니다.
추천해달라
그래요.
좋습니다.
네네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각자 좀 이미지에 맞게 게임을 추천을 해드릴까 합니다.
음.
예.
일단 먼저 박지훈 형님은 우리 현실에서는 되게 예능 캐릭터로 재판에서 늘 진다
예.
음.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맞아요. 예.
근데 역전 재판이라는 게임이 있습니다.
아.
오.
네, 이 게임은 변호사가 돼서 증거를 찾고요.
어? 네.
증인을 찾아요.
우와.
음.
그래서 여러 가지 단서들을 수집해서 재판에서 검사와 판사가 하는 얘기에 내가 수집한 증거들을 하나씩 꺼내요.
어.
그래서 재판을 이기게 만드는 거예요.
네.
아, 근데 실제는 지는데 게임으로서 이기라고요? <laughs> 야, 이거.
원래 게임은 대리만족의 또 영역이지 않겠습니까?
이야.
그리고 김묘성도 그겁니다.
네.
이 역으로 가는 거거든요.
음.
원래 현실에서 얼마나 바른 사람입니까? 정말 법 없이도 살 사람인데 대리만족을 하면 어떨까?
하고 싶네요.
라는 생각에서 GTA라는 게임을.
야, 이 법적인 테두리 안에서는 GTA처럼 살고 있어요.
GTA.
아, 그래요?
자, 벌써 10월도 이제 중순을 지나갑니다. 마음은 편치가 않죠. 예, 지긋지긋한 코로나 이거 막을 수 있는 건 오직 우리뿐입니다. 예, 사회적 거리두기, 생활 방역 지켜주세요.
네, 마스크 쓰기, 손 소독하기 100번, 1000번을 강조해도 모자르지 않습니다. 또 불필요한 외출은 삼가하는 게 좋겠죠.
자, 정책과 웃음이 공존하는 곳 경기호황쇼.
경기호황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